그럼 뭐뭐 해야 한다니까 얘는 제안하다겠죠. 그런데 suggest는 제안하다만 있는 게 아니죠. 암시하다가 있죠. 암시하다, 보여주다. 이럴 때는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되는 게 아니죠. 그럼 얘랑 시제를 보면서 시제일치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냥 동사 쓰면. 얘는 동사 원형이고 얘는 그냥 동사 쓰면 되는 거야. 얘는 동사 원형. 자, 뭘 가지고 있는 blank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어야 된다. 말이 안 되죠? 그러면 보여준다. 암시하다겠죠. 그래서 일부 조사는 보여주기를 blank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더 오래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보다. Than 비교죠. 빨간색 들어가고요. 비교는 뭐라 그랬어? 대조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대조의 시그널입니다. 어떤 사람들보다? Indulge, 그들의 식욕을 indulge하는 사람들보다. 자, 그러면 여기에 노란색이 들어가야겠네. 그들의 식욕을 indulge해 의 반대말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Indulge가 뭐냐면 빠져있는, 몰두하는 이런 뜻인데요. Indulge 단어를 조금 정리를 해줄게. Indulge. 욕망이나 정열 따위를 만족시키다예요. 욕망이나 정열 따위를 정열 따위를 만족시키다. 그런데 그냥 만족시키는 satisfy 정도가 아니라 너무 많이 만족시키는 거예요. 너무 많이 만족시키다. 그리고 제멋대로 내버려 두다. 그러니까 자식이 원하는 대로 엄마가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그걸 indulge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뭐 속담 중에 이런 것도 있죠. Spoil children. 아이를 망칩니다. 무엇에 의해서? Indulging. 내버려 두는 거에 의해서 그들을 too much. 너무나 많이 내버려 두는 거에 의해서 아이를 망칩니다. 라는 얘기죠. 또 얘가 같은 말이 뭐야?
Sparrows spoil children이죠. 매를 아끼면 아이를 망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indulge. 어, 얘를 왜 강조하냐면 indulgent라는 형용사형도 있겠죠. indulgent의 동의어 찾기가 시험 문제 나오는데 물론 멋대로 하게 하는 이겠죠. 멋대로 하게 하는. 멋대로 하게 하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뭘 해도 봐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눈 감아주는 이에요. 눈 감아주는 건 봐주는 거니까 관대한이 되겠죠. 관대한. 그래서 얘의 동의어로 tolerant를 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 I, A. Tolerant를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아, indulgent의 동의어가 tolerant구나. 그냥 봐주는 거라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음. 자, 그래서 그들이 식욕을 식욕에 빠지게 하고, 그지? 음, 그들이 식욕에 빠져 있는 거죠. 지금 뭐라고 빠져 있다라고 했잖아. 탐닉하고. 원래 이제 indulge in을 쓰면 collocation으로 어디 어디에 빠지다라는 뜻이에요. 어, 무엇 무엇을 탐닉하다. Wallow in이라고 쓰죠. Wallow in. Swelter in. Swelter in. 어디 어디에 빠지다. 자, 그러면 식욕에 빠지다의 반대말은 뭐냐? 밥을 안 먹는 거네요. 잘 안 먹는 거네. 그게 잘 안 먹는다. 먹는 것에 별로 집착하지 않는 거죠. 답은 A번이죠. Abstemious, 절제하는, 검소한인데 특히 음식 따위를 절제하는데요. 특히 음식 따위를 절제하는. 뭐 이제 검소한에서 우리가 austere 처음에 이거 배웠죠? 야, 학원 오는데 금목걸이에 귀걸이에 어서 뛰어! 엄격한, 그죠? 어, 엄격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검소한, 도덕적으로 절제하는 거야. Austere는 도덕적으로 절제하는 이고.
뭐 검소한, 엄격한 이런 의미로 우리가 엄격한이 동의어로 이제 austere를 배웠었어요. 그러면 continent는 뭐냐? 어, continent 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대륙이 생각이 나죠? 그치? 그치? 어. 형용사로 쓰이면 얘는 생리적으로 절제하는 얘예요. 그래서 incontinent 뭐야? 명사형은 continence 쓰면 되겠죠? Continence. 얘가 <coughs> 뭐냐면 실금이라는 얘기예요. 실금. 명사로 써줄까? Continence. 실금. 지금 절제가 안 되고 있는 거죠. 이걸 실금이라고 해. 오줌이 절대, 절제가 안 되면 요실금이 되는 거고, 대변이 절제가 안 되면 대실금이 되는 거고. 들어봤죠? 그죠? 요실금, 대실금. 음. 그래서 어, 생리적으로 절제하는 이 continent다. 요것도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음. Adamant가 있네요. Adamant. Adamant. 가만히 들여다보면 다이아몬드의 느낌을 받아야 돼요. Adamant 들여다봐. 다이아몬드죠. 다이아몬드는 매우 견고해요. 그래서 매우 견고한. 걔는 성격이 매우 견고하대. 이 얘기는 고집세라는 얘기죠. 고집세. 고집세, 완고한 이런 뜻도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항상 영어 단어는 기본적인 구체적인 뜻이 있으면 거기서 추상적인 뜻으로 메타포로 계속 뻗어, 뻗어 나가요. 그래서 어, 어, adamant 들여다보니까 다이아몬드 비슷하게 생겨서 철자가 다이아몬드 어, 딱딱하지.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는 게 다이아몬드잖아. 하물며 여자의 마음까지도. 그지? 다이아몬드 이따만한 거 주면 오잖아요. 음. 하지만 사람의 성격이 그렇게 단단하다면 고집센이다. 뭐 동의어로 stubborn 하나 써놓고, 뭐 unyielding도 항복을 하지 않는 거니까 고집센이 될 수 있겠죠. 고집센은 뒤에 또 나옵니다. 동의어.
다음에 C번은 erudite는 박식한이란 뜻이에요. Erudite. Itinerant는 순회하는, 돌아다니는 거, 이동하는, 순회하는이 itinerant고요. 얘보다는 명사형을 아는 게 더 좋아요. 명사형으로 itinerary. Itinerary. 우리 이티 본 적 있죠? 이티 본 적 있어? 본 적 있죠? 선생님, 선생님 배만 이만큼 나왔잖아, 그지? 이렇게 바짝 마르고. 자, 이렇게 해봐. 어, 아는구나. 그치? 참 깨라. 어, 자, 맨 마지막 장면이 뭐지? 자전거 앞에다가 이티 넣고, 그치? 달나라 있는데, 달이 보이는데 이렇게 여행 가죠? 이티를 자전거 앞 바구니에 놓고, 그래, 이티 놓고, itinerary, itinerary, 이티 놓고 여행 가잖아요. 여행이라는 뜻이에요. 여행. 음.
저 동사는 무슨 뜻이에요?
얘는 형용사, 이동하는, 순회하는, 돌아다니는 이런 의미죠. 어... 답은 그러면 A번이 되죠. 이십 번은. 음. 지금은 이제 패턴 중에서, 논리 중에서 제일 눈에 띄고 확실하고 쉽게 풀 수 있는 이씨에 관해서 풀고 있는 겁니다. 자, 이십일 번. 아, 요거는 뭐 에스에이티에서도 아주 유명한 구문인데요. 풀기 전에 먼저 조금 사, 설명을 해줄게. 아, 여기 뭐 나왔지? 음. Rather than이 나와 있죠. Rather than 일단 빨간색으로 칠해봅시다. 그러면 rather than이 나왔으면 A라기보다는 B, 오히려 B다라는 뜻이니까 B가 강조가 되는 거죠. 물론 A하고 B하고는 대조겠지만. 자, 조사가들이 보여줘 왔어요. 대부분의 voter들에게 후보자를 선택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했어. 후보자를 선택하는 것은 impulsive, 충동적인 판단입니다. 그럼 얘하고 반대말 들어가면 돼요. 충동적인하고. 근데 다르게 풀 거야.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그럼 뒷문장은 앞문장을 keeping하는 거잖아. 기본적인 원칙이. 그러면 뒷문장에서는 뭐가 강조돼야 돼? B가 강조돼야겠죠. 앞문장에서 B를 강조하고 있으니까 앞문장에서 impulsive를 강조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럼 뒷문장에서도 impulsive에 관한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런데 not so much A as B가 있네요. 자, 그러면 not so much A as B. 얘는 뭐죠? A라기보다는 B다죠. A라기보다는 B다. 물론 얘하고 얘하고도 대조지만 B가 강조되는 내용이죠. 그러면 앞문장에서 B를 강조했다면 뒷문장에서도 B가 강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impulsive가 앞문장에서 강조됐다면 not so much A as B면은 얘가 반대말이 아니라 paraphrasing으로 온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이제 그냥 얘랑 반대말 써도 되지만, 그치? 어, 좀 고급지게 풀어야겠죠. 그러면 여기에 A는 얘겠죠? 그쵸? 강조되지 않는 말이겠죠? 그러니까 rational하고 paraphrase. P로 풀자는 얘기예요. 물론 얘하고 얘하고 반대말 써도 되고 얘하고 얘하고 반대되는 개념을 써도 되지만, 자, 그러면 두 번째 blank에는 충동적인 게 나와야 돼. 충동적인 거. 첫 번째 blank에는 이성적인 게 나와야겠죠. 이성적인 결정. 그러니까 어떤 단어가 나왔는데 잘 모르겠으면 이 단어는 뭐야? 이성적인 결정이에요. 어떤 단어가 나왔는데 이걸 단어를 모르겠다 그러면 충동적인 결정이야. 그치? 어차피 독해든 논리든 뒷문장은 앞문장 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관계들을 기억하면 모르는 단어들도 쉽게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앞문장은 이성 있는, 뒷문장은 충동적인 것을 보기에서 고르면 되겠네. 답은 C번이죠. 자, deliberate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신중한이란 뜻이 있고요. 고의의라는 뜻이 있죠. 고의의. 신중한, 고의의. 그래서 deliberately 하면은 고의로라는 뜻도 있고 신중하게라는 뜻도 있다는 얘기야. 알았죠? 어, 두 가지 뜻이 다 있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럼 여기서는 신중한이란 뜻으로 쓰였겠죠. Intuitive는 직관적인이죠. 직관적이라는 건 뭐냐 하면 자, 요즘 젊은이들은 인터페이스에 굉장히 intuition합니다. 인터페이스가 원래는 뭐죠? 하드웨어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중간 부분. 그죠? 이런 것들 인터페이스라고 하죠. 자, 내가 와, 이거 뭐니? 진짜 좋은 핸드폰이네. 자, 내 선물해 줄게 하고 선물을 해줘. 그럼 민지가 우와 그러면서 막 만지죠. 나는 못 만져. 그래, 그 얘기는 뭐야? 딱 보자마자 어떻게 하는지 알고 만진다는 얘기예요. 이건 뭐야? Intuitive, 직관적인 거죠. 머릿속에서, 머릿속에서 뭔가가 튀어나오는 거야. <laughs> 머리 안에서 뭔가가 튀어나오는 거야. Intuitive. 그죠? 즉각적으로. 그래서 충동적인하고 동의어 될 수 있고, 충동적인은 뭐야? 즉각적으로 하는 거예요. 생각 없이 그냥 탁 하는 거죠. Intuitive도 그냥 탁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의어 될 수 있죠. 그지? 그러니까 어휘가 아니 충동적인하고 직관적인하고 왜 동의어예요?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알았죠? 직관적이라는 것은 어떤 거고 충동적이라는 것은 어떤 거고 이렇게 어휘가 넓어져 있어야 돼. 그래 영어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단어 뭐를 볼까? 뭐 A번의 cerebral. Cerebral은 대뇌의죠. 대뇌의. 너 자꾸 말 안 들으면 머리로 확 cerebral인다. Cerebral. 대뇌는 지성을 담당하죠. 이 이제 전두엽 쪽이. 그래서 지적인이란 의미까지 가는 단어죠. 지적인. Haphazard. Haphazard 우연한. 어, 얘는 뭐 우연한 너무 중요한 단어고. 우연한. 우리 우연한을 앞부분에 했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할게요. Inadvertent 해서 다 했죠? 우연한. 음, haphazard 우연한. 원래 여기 hap이라는 게 hap이라는 게 우연이라는 뜻이에요. 우연. 뭐 우연한 거, 우연히 일어난 일, 우연히 일어난 일. 이것을 hap이라고 합니다. 그래서